진짜 이거는 지금 당장 걸레로 써야 돼.
넌 정말 스타일을 못.
하나, 둘, 세 개에다가 여기가. 엄마 이거 봐. 너무 큰데?
와. 안 무겁지? 옛날에 보내줬지?
그랬던 것 같아요. 전.
네, 너무 오가닉 맛. 선지 해장국 하나랑요. 설렁탕 하나 주세요. 네. 사마귀 아니야?
얘 왜 이러고 있어?
사마귀 물릴 뻔했네.
너 어깨에서.
아니 그니까. 오. 김치 맛있겠다. 젤라또. 특이하다. 아예 자몽 과육이 있어.
자리가 없잖아.
짜장면 볶음밥
네세요.
네. 감사합니다.
먹어보자. 오늘 산라탕 어떤지.
매번 달라?
매번 다르지. 상태에 따라서.
어때? 맛있어?
맛있어.
네? 이거 산라탕이요.
산라탕.
산라탕. 산라탕. 어떻게 했어?
다리를 들었거든?
어.
그래서 동원이 높은 것 같지 않아요?
백화점이 제일 시원해.
스콘 맛있겠다. 스콘 맛있겠다.
뭐? 스콘 먹을래? 와우. 네, 이거 들고 있어. 네. 어때? 오호. 와, 이건 어제도 밥 먹으면서. 응. 응. 진짜 특이해. 맛있지? 짭짤해.
맛있다. 이걸 받아서.
드디어 청계산에 왔네, 청계산 아저씨. 대박, 맛있겠다. 와우, 감사합니다.
그 유미누나.
Thank you.
그 자기가 왜
엄청 부드러워. 다 양념이 되어 있는 거구나.
네.
와우.
와.
맛있다. 맛있어? 응. 와, 말차 레드불. 말차.
그것도
이거는 반? 이거는
성질 급해. 한국이.
걸어서 15분? 할머니랑 삼촌 만나러 청주 가고 있어요.
하나는 샌들 신고 하나는 슬리퍼 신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안,
아, 미치겠네.
이게 안 걸려.
날씨 너무 좋다. 하늘 봐. 생각보다 감쪽 같은데? <laughs> 휴게소에 아침 먹으러 왔어요. 와.
아, 너 안 시켰어?
나 안 시켰어.
너 카드 있어? 엄마 카드 줄까? 너 저기 핫바도 있고 소떡소떡도 있고.
근데 별로 안 땡기더라고.
아, 예.
나 편하지 않나?
아니, 여기는 그늘이잖아. 나도 라면 먹었어, 결국에.
그리고 천안홍도 과자 요즘
바삭해.
맛있지?
응, 맛있는데?
맛있다. 아빠 까만 거 이렇게.
아저씨가 짝 찾다가 내비두고
그러니까.
뭐?
숟가락 있는데?
할머니 여기.
나는 늙으니까 사진이 너무 보기 싫어가 어디 콘서트 가서 찍는다.
에이.
남는 게 이것밖에 없는데 찍자 해도 사진 찍는 너무 보기 싫더라.
그럼요.
야. 실물 보는 거는 또 좋은 게 않는데.
이뻐요.
그래.
싸운다 또.
삼촌 사주심. 여기 진짜 좋아. 할머니. <laughs>
와. 아, 아예 봉해 놓으셨네, 언니?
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 덜어갈까요, 언니?
응.
아니, 많이 있어.
먹어볼래. 맛있어?
맛있다.
Oh my God.
이래 명숙이 한 통 주고 우리 많이 먹나 돼.
네, 됐어요?
됐다, 됐다. 할머니 갈게요.
볼게요. 네.
바이바이.
언니 건강 잘 챙기세요.
I love you. Nice guy. 2주에 한 번씩 장발을 해.
서울 구경 왔습니다.
한남동. 잘 해결했어? 진짜 두유가 살렸다. 여기랑 되게 잘 어울린다, 여보. 감사합니다. 냉동고.
그리고 뚜껑도 안 되나?
요거.
아주 반지의 제왕 갖고 가신 거.
서울에서도 정처 없이 걷는 중. 오. 고양이 밥 먹고 간다. 오, 우와. 네. 우와.
얼마야?
원컵에 2 flavor. 오. 오.
어.
토마토를 다 먹어야만 샤베트. 거품 같아. 아, 이거 이뻐, 이거.
음.
공색. 응.
아, 이거 여기 먼저 올 걸.
이거는 이 색깔은 어때?
이건 아빠 좋아하는 거잖아.
아, 저는 이게.
근데 저 색깔 이쁜데?
이게 그래?
저 핑크는.
아, 이거.
됐다 그러면 먹다.
응. 그래. 응.
감사합니다.
득템했네.
득템.
근데 잘 시켰지?
이거 먹어. <laughs>
이거는 좀.
오!
오! 오!
오! 처음 하는 거라.
대박. 우와, 티셔츠 만들어서 줬어.
Thank you, 숭양공.
<laughs> 어, 대박이다. 어, 어, 우와. 우와. 와, 되게 멋있다.
올레 올레.
어때? 어쩌?
괜찮은데?
여보.
뿌링클. 와우. 우리 감자튀김 진짜 많이 먹지 말자. 치팅이야, 이거.
음.
와우. 바삭바삭. 아이스크림. 와.
Let's go. 가요, 빠이빠이. 타서 연락 줘. 오, 완전 이렇게 한 컵에 나오는구나. 이것도 우유.
응. 그래가지고 겨우 탔지?
잘 쳤어?
아빠 너무 잘 치지.
엄마도 잘 쳤어.
영철 삼촌은 잘 쳤어? 망고 왔어요. 빵실하게. 진짜 이거 유튜브에서. 어디 잘 지냈어? 내가 사줄게. 아, 나 사주고 싶어. 되게 이쁘게 해준다. <laughs> 이게 맞아? 맞냐고.
가운데 놔드리면 될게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직원 호출 누르시면.
아, 고구마 이런 거 일단 먹고.
그래서
그냥 기본으로 먹어보자.
그래.
어때?
맛은 있는데?
맛있다.
응, 이거 파이도 맛있고.
맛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앞접시처럼 쓰자. 아, 심플하지?
어때?
맛있어. 아니, 좀 슴슴하다, 그치?
맛있다.
이거 괜찮아.
조금 닫아. 조금 닫아.
숨 넘어가겠다. 숨 넘어가겠어. 숨 넘어가겠어. 숨 넘어가겠어. 숨 넘어가겠어.
엄청 신중하게 치.
신중하게 쳐야지. 꼴찌야, 꼴찌.
퍼트가 너무 어려워.
거리가 안 나. 드라이브가 지금 엉망진창이야.
화이팅!
엉망진창이고 뭐
화이팅!
이거 오늘 11시에.
응. 근데 어떻게 4개나 됐어요?
이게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너랑 한 거야, 이게.
응, 이건 냄새.
20g을 3병에다 덜어. 얘는 쌍둥이.
얘 쌍둥이.
얘는 언니.
얘가 언니고.
얘는 몰라. 얘는 잘 모르겠어. 얘는 <laughs> 기억이 안 나. <laughs>
지유도 이런 거 좋아하던데.
엄청 좋아해.
그러니까.
여기에 서서.
네. 지유야, 이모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하미 손 좀 잡아줘.
이모 손도 잡아줘.
이모 손도 하나만 잡아줘.
지유야, 음악 틀어?
이렇게 얼마나 뛰어요?
계속.
<laughs> 근데 약간 구수한데? 춤선이? 왜 이모가 비행기 태워줬지?
홍다리 이모잖아.
이모 하미.
홍다리 이모.
아빠 어딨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운동 끝. 라멘 먹으러 가요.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야, 근데 약간 되게
나도 우유 먹을래 오늘은 그냥.
우유잖아, 우유잖아. 그래서 비싼 거야 이게.
맛있네.
다른 데는 분이잖아. 우유 저걸 다 뭐.
이야, 이모 처음 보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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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소희야.
간지럼도 안 타네. 잘 벗는데? 아이고, 아이고.
어, 얼굴이 나오는구나.
카메라 좋아한다. 응. 이건 진짜 구름 한 점 없는 날씨다. 아이고, 조심 조심. 우리
그래?
네가 나를
난 여기로 가고 있어.
속으로 믿어가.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맛있겠다, 엄마.
그치?
응.
어떻게 보세요?
지우야.
Cheers.
타코.
해드릴게. 싸드릴게.
우와. 진짜 많이 올라가 있다, 그치?
사랑하는 하리.
<laughs> 감사해요.
얇게 해서 그 주변
얇게. 맛있다.
있어, 하리마. 화장실에 아, 아, 여기다 올려놔도 돼. 그치? 붙은 거 같은데? 붙은 거 같다.
일단 방치.
응.
이렇게 대주면 돼. 우와, 맛있겠다. 뜨거워.
고수기름인가? 아니, 찍어 놓으면은 안
응?
괜찮지?
Thank you. 요거. 야, 아니야? 요거만. 예쁘다.
이뻐, 꽃.
미르 언니랑 빵집 너무 일찍 도착해서
그래야 소비증을 다 줘야 돼. 그래.
너무 맛있어요. 커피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홍바리한테 선물해주려고 원두 샀어요. 맛있겠다. 우와.
이거 신기하다.
그것도 하나 해볼까?
이거?
에멘탈 치즈.
에멘탈?
명란 바게트 한번 먹어볼까? 그것도 하나 먹자. 알았어. 진짜 많다. 우리 한 입씩 먹고 남은 건 사. 손 떨려. <laughs> 손 떨려. 맛있겠다. 먹자.
따뜻해.
데워주셨잖아.
음, 맛있다. 응.
음.
응?
저거 같은데? 하얀 거?
저건가 보다.
버터네.
그러니까. 와, 사람 봐.
와우.
호밀빵도 있다, 그치?
그러게.
호밀빵 하나랑요. 올리브 치아바타. 지금 생각보다 짐이 너무 많아졌어.
많아졌네.
어.
또 할까?
빵 잔뜩 먹고 해장하러 왔네.
내일 눌러줘야죠.
맛있다.
응.
귀여운데?
응. 잘 어울려.
<laughs> 잠깐. 우리 네 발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먹었으니까.
어.
플라워마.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인파가 장난이 아니네. 언니 여기 집주인 같아. <laughs>
안 swirling해서 섞어 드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시원하긴 한데.
음.
맛있다.
꼬리 버리지 마. 어때? 이건 찰기가 있어. 와.
와우. 칼로 하면 안 돼?
충분해. 어?
이게 아빠 거야.
그래? 오, 이거 녹았다.
좀 넣어놓을까?
너무 먹고.
그냥 먹어. 아, 괜찮네. 이거 드세요, 아빠.
하고, 응?
나는 조금만 바로.
그래?
아빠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너 먹을 만큼 빼, 그냥. 예.
네?
보통?
달다.
응.